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변화돼. 아마 요구르트 주고 왔어. 아니야, 수고하세요. 예. 어떤 분이 바나나를 주고 갔어. 잡수시오. 아니야, 맛있는 거예요. 드세요. 하여튼 건강하시고 예수 믿으세요? 네, 할렐루야. 감사합니다. 만나서 오케이.
야.
잘 먹겠습니다.
어, 오늘 조심하세요.
네, 다녀오세요.
좋은 주말 되세요.
가세요.
누가 필요회복해 주고 갔어요. 네, 오늘도 수고하세요. 예. 목사가 드는 게 맛있지.
빨리 건너요.
장에 좋아. 이거 장에 좋아. 어, 조심히 다녀오세요. 아, 나는 더 안 가요. 원래 남의 드는 게 낫지. 원래 받았으면 드려야지. 아이고 이런. 주두가 반짝반짝 광이 나는 거 보니까 어디 가시나 보네? 저 오늘 결혼식 가셔? 뭐 일 가시는 거예요? 혹시 예수 믿으세요? 교회 한 번도 안 가보셨어요? 아, 이제 예수 믿으실 나이요. 그래야 죽어서 천국 가죠. 꼭 예수 만나셔야 됩니다. 어. 시간이 안 돼가지고. 그래도 하여튼 어떻게든지 교회를 한번 찾아가 보세요. 예수 믿어야 돼요. 이제 나 연세가 그러신 것 같아. 그래야 천국 가시지. 이게 맛있어.
네, 좋은 주말 되세요.
예, 감사합니다.
네, 건강하세요.
예.
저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하고 오세요. 네, 네, 정말 수고 많이 하고. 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오늘 그 햄버거가 맛있어가지고. 아유, 감사합니다. 자, 너들도 하나씩 먹어. 감사합니다. 자.
네, 감사합니다.
아, 근데 안, 근데 진짜 안 추워, 안 춥나?
근데 이쁜 애들 옆에만 자꾸 이렇게 모여들면은 못생긴 사람들이 서러워해요. 어, 오늘 아주 최고로 이쁘게 하고 간다.
아, 괜찮아, 괜찮아. <laughs> 역시.
어. 뭐 양복에 다 어울리시네. 어, 우리 같은 쇼다리하고는 차원이 달라. 아, 멋쟁이세요. 아유, 재밌어요. 다녀오세요.
네, 화이팅!
자, 책이석이 아직도 못 가고 있네. 일찍 간다고 가는 게 아니라 여기서 호랑이가 딱 딴지를 건 거야. 멈춰. 이렇게. 어? 그랬더니 용이 꼼짝 못하는 거기서 또 가르치고 그냥. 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어서 오세요. 오늘도 화이팅!
안녕하세요.
수고하세요.
오늘 화이팅!
네, 안녕하십니까.
화이팅!
네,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할렐루야, 수고하세요.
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. 주 만난 복음을 다 마른 땅에 다 전할 소식을 성령이 오셨네. 성령이 오셨네. 성령이 오셨네. 내 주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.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. 성령이 오셨네.
하나님의 은혜로 피켓전도 다섯 권의 책이 출간되었습니다. 종려가지 한치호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.
피켓전도 화이팅! 할렐루야! 사랑합니다. 예수의 이름으로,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이름으로 십이월 달 축복합니다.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